네, 혹시 여러분 어, 이천십사 년에 출시된 영화인데요. 어, 신은 죽지 않았다. 혹시 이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God's Not Dead이라고 하는 영화. 이게 지금 삼 편까지 나왔는데요. 이게 일 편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나온 영화입니다. 어, 이 영화는 대학교에 갓 입학한 어, 새내기 그 자시 위튼이라고 하는 친구가 어, 무신론자 교수인 그 어, 레드슨 교수의 철학 수업을 들어서 일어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 이 철학 교수는 정말로 어, 철저한 무신론자였는데요. 그래서 첫 수업에 학생들에게 어, 페이퍼를 나눠주고 이렇게 적으라고 했습니다. 신은 죽었다라고 문구를 적어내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 신은 죽었다라고 문구를 적어서 내면 어, A 학점을 주겠다고 교수가 이야기를 해서 어, 모든 학생들은 좋은 학점을 얻기 위해서 신은 죽었다, God is dead 이라고 이렇게 적어서 다 냈습니다. 하지만 자시 위튼이라고 한 친구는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독실한 어, 크리스찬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 자시 위튼이라고 하는 친구는 철학 무신론자인 철학 교수 이 레디슨이라고 하는 이 교수와 어, 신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 증명하는 어, 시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과 학생들을 설득하면 너가 정말로 신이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하면 F가 아닌 A 학점을 주겠다라고 하면서 자시 위튼은 어, 신은 죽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해내기 시작을 합니다. 로스쿨 입학을 생각하고 있던 자시 위튼에게는 엄청난 고민의 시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 결국에는 이 교수가 제안한 신은 죽지 않았다라는 이 명제를 증명하기 어, 시작을 합니다. 어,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무신론자 교수는 계속 방해를 합니다. 이 자시 위튼이 어떻게 철학 수업에서 앞에 나가서 친구들에게 신은 죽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증명해 내려고 할 때 어, 난처한 질문을 통해서 계속 이 자시 위튼을 어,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묵묵히 자신의 어, 이 신앙을, 신은 죽지 않았다라는 이 신앙을 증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철학 교수뿐만 아니라 그 교실에 있는 함께 수업을 듣고 있는 모든 classmate에게 하나님은 죽지 않았다라는 그 명제를 증명해내기 시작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시 위튼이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나요?
단순히 앞으, 앞으로의 계획을 위해서 자시 위튼은 로스쿨을 가기 위해서는 어, 비학점 이하가 나오면은 절대로 안 됐었기 때문에 고민했던 것이죠. 자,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런 신앙을 증명하는 싸움에 어떻게 반응하실 건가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룻이라고 하는 이 여자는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개처럼 여기는 이방인인 자신에게 베풀어주는 그 보아스의 은혜를 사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자기가 이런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왜 보아스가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고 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한번 팔 절 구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배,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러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사실 그 앞에 보면 롯은 어, 보아스에게 당돌한 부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남들보다 먼저 가서 이삭을 줍게 해달라라는 어, 당돌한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가서 이삭 줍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에게 뜨거운 따가운 눈총을 받고 있었겠죠. 보아스는 추수 일꾼들에게도 이삭 줍기를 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아스의 추수 일꾼뿐만 아니라 그 이삭 줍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룻은 엄청난 언어폭력을 아마 듣고 있었을 것입니다. 더구나 이방 여인이란 그 여자가 자신들보다 먼저 이삭 줍기를 하고 있었기에 엄청난 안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처절하게 이삭 줍기를 하고 있는 룻을 향해서 보아스는 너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제 그 어느 누구도 너에게 뭐라고 할 사람 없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너가 목마르면 어, 마시고 싶으면 우리 일꾼들이 길러온 물을 마셔도 된다라고까지 이야기해 줍니다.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들, 그리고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이 이야기를 들은 어, 룻은 십 절에, 십 절에서 보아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나는 이방, 이방 여인인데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아보나, 돌아보시나이까? 라고 룻은 보아스에게 질문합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도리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룻이 남편이 죽은 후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한 백성에게로 온 일을 다 알고 있으니 룻 너가 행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야 라고 보아스는 룻에게 대답합니다. 사실 룻은 나름 이 베들레헴 지역에서 어, 소문이 난 어, 여자이기도 합니다. 모압 여인이지만 시어머니를 잘 섬긴다는 소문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보아스는 룻을 처음 만나긴 했지만 얼굴도 몰랐지만 이 모압 여인의 소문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충실하게 시어머니를 섬겼고 얼마나 치열하게 이삭 줍기를 하고 있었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보아스는 룻이 그토록 충실하게 치열하게 헌신한 이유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룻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룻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길 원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룻의 고백처럼 비록 사람들은 욕을 하고 비난하고 있는 상황일지 모르겠지만 룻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룻을 아시고 보아스를 통해서 룻을 위로해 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의 날개 아래 보호받기 원한다는 이 고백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 어렵고 힘들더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이삭 줍기 하는 자를 결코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명하는 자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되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 주고 있죠. 만약 하나님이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계시고 우리가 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계신다면 하나님은 안 계신 것입니다. 정말로 그 영화의 레드슨 교수처럼 하나님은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결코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열심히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사람을 꼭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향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흔들어 채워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채워 주십니다. 십일 절을 보면 보아스는 룻이 부모를 떠나 그리고 그의 고국을 떠나온 것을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떠나다라는 단어의 원어, 히브리어 원어의 뜻은 버리고 떠난 대상을 다시는 찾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신의 부모와 고국을 떠난 이 룻은 다시는 자신의 부모에게도 돌아갈 수도 없고 자신의 고국에도 돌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돌아가지 않을 것이고 완전히 떠났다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부모와 나라와 영원히 인연을 끊고 자신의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이스라엘로 돌아온 것이죠. 사실 이런 엄청난 결정을 하고 온 룻에게 룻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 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어려움들이었습니다. 아마 우리도 이민 초창기에 비슷한 경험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생소한 곳에서 겪는 비난과 어려움들은 어, 때론 우리를 너무나도 힘들게 했었겠죠. 룻에게도 아마 동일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인정받지 못한 모압 여인으로서, 그리고 언어도 잘 통하지 않는 이스라엘에서, 문화도 잘 통하지 않는 이스라엘에서 롯의, 어, 룻의 삶은 그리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룻과 같은 결정 내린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자신의 부모와 고국을 떠난 전혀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던 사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인데요. 아브라함입니다. 네. 아브라함은 한 번도 가지 않은 곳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갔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라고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 믿음의 사람이라면 이 정도 해야 되지 않겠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가야지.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이 의미하는 말씀 밖에 따라갈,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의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말씀 밖에 따라갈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걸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요, 그냥 말씀 밖에 따라갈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냥 믿음의 길은 딴 거 보는 거 아니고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만 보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길은 아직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룻이 걸어간 길은 경험해 보지 못한 믿음의 길이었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갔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길의 여정 가운데 놀라운 은혜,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한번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어쩌면 이 보아스의 이 고백은 룻이 받아야 할, 마땅히 받아야 할 하나님의 은혜이고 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신앙생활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 많은 크리스찬들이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을 혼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작고하셨는데요. 찰스 스윈돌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기독교의 가장 큰 적 가운데 하나가 바로 종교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일까요? 왜 찰스 스윈돌 목사님이 기독교의 가장 큰 적은 종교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는 세계 삼 대 종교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종교가 기독교의 가장 큰 적이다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신을 찾기 위해 인간이 행하는 것에 중점을 줍니다. 그래서 종교의 주체는 사실은 인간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먼저 찾아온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그런데 아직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봉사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를 잘 섬기다 보면 참된 신앙을 갖게 될 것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교회를 나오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그냥 복받, 복받고 싶어서.
많은 복을 누리고 안정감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뉴라이프에는 그런 분들이 없겠지만 혹시 여러분 주변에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빨리 이야기해 주세요. 그것은 종교 생활이 아니지 신앙 생활이, 그건 종교 생활이지 신앙 생활이 아니라고. 종교 생활이 아닌 신앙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주인 의식이, lordship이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주인이 되었다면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고, 내가 무언가 안정감을 갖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고, 뭔가 교회를 섬기고 뭔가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하면 나에게 만족감이 있다 그러면 그것은 바로 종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주인이 되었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우리 내 스스로가 주인이 되었던 삶, 그 삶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주인을, 주인으로 모실 때에만 진정한 신앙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종교 생활입니다. 주일날 교회에 와서 뭐 교회를 섬기고 어찌됐든 그냥 그것은 나의 만족을 위한 종교 생활입니다. 아, 오늘도 교회 갔었구나. 이번 주일도 교회 갔었구나. 체크하고만 마는 그런 종교 생활입니다. 그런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 회개와 후회를 혼동합니다. 어쩌면 우리 안에도 회개와 후회를 혼동하는, 혼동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회개와 혼동은 너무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요, 완전히 다릅니다. 긴 내용이라서 짧게 얘기하면 후회는 삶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회개는 삶이 따라와야만 회개입니다. 삶의 변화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회개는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삶이 한 번에 바뀌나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에 바뀐 사람 계시긴 하겠죠. 하지만 한 번에 바뀐다는 건 사실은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계속 이루어져야 합니다. 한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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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계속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냥 한 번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끝나는 건 후회입니다.
내가 잘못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고백한 대로 살아내는 것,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내야만 그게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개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절대로 회개는 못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회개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혹시 회개와 후회를 혼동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말씀해 주세요. 하루아침에 회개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회개를 통한 삶이 바탕되지 않으면 그 또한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그래서 회개는 절대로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회개가 필요한 지체가 있다면 그 지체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혹여나 그 지체가 그렇게 살아내지 못하고 있다면 그 지체에게 가셔서 이야기해 줘야 합니다. 물론 성령님이 도우시겠죠. 하지만 우리도 내 지체라면 도와야지 합니다. 형제님, 자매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형제님 회개하셨는데 그 회개 고백대로 사셔야죠. 여러분 꼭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은 어느 한순간 한 번 되고 되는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신앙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주 교회 나온다고 신앙이 만들어지나요? 아니요. 신앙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그 신앙을 만드는 과정에 그냥 우리를 굳이 동참시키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를 동참시켜 주십니다. 쇳덩이가 칼이 되는 과정을 여러분 다 아시죠? 대장장이가 땀과 노력과 아픔으로 쇳덩이를 내려칩니다. 쇳덩이가 칼을 대는 과정은 대장장이의 땀과 노력과 아픔뿐만 아니라 칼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겪는 쇳덩이의 아픔과 함께 공존합니다. 그리고 그 아픔이 다한 후에 멋진 칼이 완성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 가실 때 우리도 그 신앙에 동참하고 있다는 거. 때로는 우리에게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지만 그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가는 여정이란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시간에 우리 뉴라이프가 어, 대장장이 손에 의해 칼로 만들어지는 과정 가운데 겪는 쇳덩이의 아픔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아픔은 어, 견뎌야 합니다. 그래야만 멋있는 칼, 쓸모있는 칼로 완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좀 오해하는 구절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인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라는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좋아하시는데요. 근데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음, 여기서 피할 길을 어, 마치 그냥 개구멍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여기서 이 피할 길은 사실은 군대 용어입니다. 군대 용어로 포위망을 뚫고 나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피할 길은 그냥 어디 그냥 조그마한 그 뭐 개구멍이 아니라 정말로 포위망을 뚫고 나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도망칠 수 있게 만드시는 게 아니라 도리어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뚫고 나가게 만들어 주십니다. 예를 들어 내일이 시험이에요. 여러분과 무언가 시험을 해, 시험을 봐야지 돼요. 자, 시험 공부를 완벽하게 한 사람에게는 내일의 시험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물론 긴장하긴 하겠죠. 항상 시험은 긴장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시험을 준비한 사람에게는 그 시험은 시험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증명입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이것을 준비해 내었는지, 내가 한 수고와 노력에 대한 증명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연단, 연단이란 표현을 종종 사용하는데요. 이 연단이라고 하는 단어에, 단어에는 경험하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삶 속에서 경험해야지만 연단이 됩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경험시키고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자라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런 연단을 시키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신앙이 말씀 안에서 자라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롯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신앙이 자랐습니다.
룻은 믿음의 싸움을 싸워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라이프 지체 여러분, 우리에게 그리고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아마 믿음의 싸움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해야 되는 싸움들이 매순간 매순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실 수 있으셔야지 돼요. 룻은 믿음의 싸움을 싸워냈고 그리고 그녀의 삶을 통해서 그녀의 믿음을 증명해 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룻의 삶 속에서 일하셨습니다. 그 일하심이 시작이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지쳐있는 룻을 향해서 보아스가 떡 조각을 권하고 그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초는 더운 날씨 속에서 더위를 먹지 않고 피곤이 풀어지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보아스는 룻이 물도 먹지 못하고 밥도 먹지 못하고 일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룻에게 물도 대접하고요. 그리고 떡도 대접하고요. 그리고 초를 통해서 더위에 지친 룻, 그리고 그 피곤했던 그 룻이 회복함을 얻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섬세한, 섬세한 손길들이 느껴지시나요? 우리는 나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때론 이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더는 못하겠습니다. 이제 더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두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더 섬세한 손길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마치 룻을 향해서 섬세한 손길로 다가오셔서 룻을 만지시고 회복시키신 것처럼 이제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는 하루하루의 삶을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만들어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로 여러분의 삶에 섬세한 손길로 다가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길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면 여러분을 강건케 하셔서 정말로 그, 그 문제들을 뚫고 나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 삶 가운데 혹여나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할 일이 생기시다면 당당하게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우리 주변에 필요한 자들에게 여러분 다가가셔서 우리가 함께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 보자고 혹여나 그렇지 못하고 있는 지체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그리고 함께 가자고, 함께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자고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그럴 때 우리 뉴라이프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뉴라이프를 통해서 그리고 뉴라이프 지체들의 삶을 통해서 저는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좀 증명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손가락질 받는 그 기독교가 아니라, 세상에 손가락질 받는 교회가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증명되어서 도리어 세상이 엄지척 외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